롯데 자이언츠의 이천이십오 시즌 불펜의 중심으로 활약해야 할 우완 투수 최준용이 동료들보다 앞서 대만으로 떠난다. 김태형감독이 이끄는 롯데는 오는 이십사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대만 타이베이로 출국할 예정이다. 이십오일부터 대만 타이난 아시아 태평양 국제야구장에서 다음 달 중순까지 일 차 스프링캠프를 진행한다. 최준용은 포수 유강남, 내야수 고승민과 함께 지난 십칠일 대만으로 먼저 출발했다. 이들은 일주일 일찍 현지에서 적응 훈련을 실시하며 컨디션을 끌어올릴 계획이다. 롯데가 선발대로 대만에 보낸 세 명의 선수는 모두 지난해 수술을 받았다. 고승민은 왼손 엄지, 유강남은 왼쪽 무릎 부상으로 재활 중이며 최준용은 오른쪽 어깨 관절 수술을 받았다. 최준용은 처음에 주사와 물리치료를 병행했으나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다. 어깨 통증으로 인해 큰 스트레스를 받던 그는 미래를 위해 수술을 결심했고 구단은 약 사 개월의 재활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측했다. 다행히 최준용의 재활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롯데는 최준용이 스프링캠프 일정을 소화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천일 년생 최준용은 이천이십 년 경남고를 졸업하고 일 차 지명으로 입단. 빠르게 팀의 핵심 불펜 투수로 자리 잡았다. 데뷔 첫해 서른한 경기에서 이십구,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이 패 팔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팔오로 준수한 성적을 거뒀다. 최준용의 전성기는 이천이십일 시즌이었다. 그는 마흔네 경기에서 사십칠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사 승 이 패 일 세이브 이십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오를 기록하며 리그 정상급 셋업맨으로 도약했다. 신인왕 투표에서 이 위를 차지하며 리그를 대표하는 불펜 투수로 자리매김했다. 이천이십이 시즌 최준용은 예순여덟 경기에서 칠십일 이닝 동안 삼 승 사 패 십사 세이브 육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육을 기록하며 다소 주춤했지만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마흔일곱 경기에서 사십칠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이 승 삼 패 십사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사오로 반등에 성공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시즌 그는 스물일곱 경기에서 이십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일 승 이 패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오 점 사공으로 부진했다. 이닝당 출루 허용률, 더블유아이피 일 점 구사와 피안타율 영 점 삼이 등 세부 지표도 좋지 않았으며 부상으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냈다. 최준용의 부상과 부진으로 롯데 불펜에도 큰 타격이 있었다. 롯데의 이천이십사 시즌 팀 평균 자책점은 오 점 영오로 열 개 구단 중 칠 위였고 불펜 평균 자책점은 오 점 삼육으로 구 위에 그쳤다. 블론 세이브도 이십칠 회로 가장 많았다. 김상수, 구승민, 진해수, 김원중 등 특정 투수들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상황에서 젊은 투수들의 성장까지 더딘 결과였다. 롯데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내부 에프에이 마무리 투수 김원중과 셋업맨 구승민을 잔류시켰다. 또한 핵심 유망주였던 김민석을 두산으로 보내며 이천이십이 시즌 신인왕에 오른 우완 정철원을 영입해 불펜을 강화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준용의 부활은 필수적이다. 그가 건강히 복귀해 필승조의 중심 역할을 해야 롯데가 팔 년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 실패의 악순환을 끊을 수 있다. 최준용이 이천이십일 시즌 보여줬던 구위와 퍼포먼스를 회복한다면 롯데가 가을야구로 나아가는 여정도 훨씬 수월해질 것이다. 일주일 이른 스프링캠프 시작, 유강남 고승민 최준용. 이천이십오 년 롯데의 운명을 쥐고 대만행 롯데 자이언츠의 유강남, 고승민, 최준용 이 스프링캠프 선발대로 나섰다. 롯데 구단 관계자는 십오일 유강남, 고승민, 최준용이 십칠일 김해국제공항을 통해 일 차 캠프 장소인 대만 타이난으로 먼저 떠난다고 밝혔다. 이들은 이십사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출발하는 본진보다 일주일 앞서 출국한다. 세 명은 이병국 트레이닝 코치와 함께 미리 현지로 이동해 컨디션을 끌어올린 뒤 본진에 합류할 계획이다. 현재 이 세 선수는 재활조에 속해 있다. 모두 작년에 수술을 받았다. 유강남은 칠월 왼쪽 무릎, 최준용은 팔월 오른쪽 어깨, 고승민은 시월 왼손 엄지에 각각 수술을 받았다. 이후 회복을 마친 뒤 사직구장에서 재활훈련에 전념해왔다. 구단 관계자는 모두 재활이 잘 진행돼 현재 몸 상태가 매우 좋다며 캠프를 소화하는 데 문제없다고 설명했다. 이들의 새 시즌 활약은 매우 중요하다. 그중 가장 주목받는 선수는 포수 유강남이다. 지난해 유강남은 부상 여파를 극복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롯데의 안방도 흔들렸다. 백업 포수 손성빈과 정보근이 갑작스레 공백을 메웠고 이는 경험을 쌓는 기회가 되었지만 김태형감독은 주전 포수의 부재를 아쉬워했다. 김 감독은 저연차 포수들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주전 포수가 확고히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며 강남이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크다고 강조했다. 최준용에게도 많은 기대가 쏠린다. 지난해 롯데 불펜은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이천이십삼 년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에이비씨에서 위력적인 투구를 보여준 최준용이 시즌 초반 활약하다가 이탈하면서 타격이 컸다. 최준용이 예전의 위력을 되찾는 것이 최선의 시나리오지만 어깨는 투수에게 매우 민감한 부위다.
새 시즌 활약을 쉽게 장담할 수 없는 만큼 이 불확실성을 해결하는 것이 최준용과 롯데의 과제가 될 것이다. 부상 극복 일주일 먼저 출발. 짧은 비시즌 종료 유강남 최준용 고승민의 각오. 롯데 자이언츠의 유강남, 최준용, 고승민이 팀 본진보다 일주일 앞서 전지훈련지인 대만으로 출발한다. 프로야구는 특히 비시즌이 짧은 종목으로 꼽힌다. 포스트 시즌이 십일월까지 이어질 때도 있고 일월 말 스프링캠프 시작이 곧 새 시즌의 출발점이 되기 때문이다. 롯데 선수단 본진은 오는 이십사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일 차 스프링캠프 장소인 대만으로 출발하며 시즌 개막을 준비한다. 하지만 이보다 앞서 훈련지로 향하는 이들이 있다. 수술 후 재활 중인 유강남, 최준용, 고승민은 이병국 트레이닝 코치의 지도 아래 일주일 이른 십칠일 김해국제공항을 통해 먼저 대만으로 향했다. 지난해 여름 유강남은 무릎 수술을, 최준용은 어깨 수술을 각각 받으며 재활에 집중해왔다. 두 선수 모두 오랜 시간 이어진 고질적인 부상을 이번 기회에 완전히 털어내고 좋은 컨디션으로 이천이십오 시즌을 맞이하려 한다. 특히 지난해 후반기 마운드가 흔들렸던 만큼 유강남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상황이다. 최준용 또한 트레이드로 영입된 정철원과 함께 불펜진에 젊은 활력을 불어넣으며 구승민, 김원중, 김상수의 부담을 덜 예정이다. 고승민은 시즌 종료 후 손가락 수술을 받은 뒤 꾸준히 회복에 전념했다. 현재 주전 이루수 자리를 굳힌 그는 더 이상 물음표를 남기지 않겠다는 각오로 윤동희, 나승엽, 손호영, 황성빈과 함께 팀의 중심 타자로 자리 잡으려 한다. 이들은 스프링캠프에 차질 없이 참가하기 위해 컨디션을 끌어올린 상태다. 점점 추워지는 한국을 떠나 따뜻한 대만으로 일찍 이동해 본격적인 몸 만들기에 돌입하려는 것이다. 김태형 감독의 롯데 이 년차, 이제는 결과를 보여줘야 할 시즌이다. 롯데 구단은 지난 겨울 샐러리캡 제한으로 인해 대형 외부 에프에이를 영입하지는 못했지만 대신 불펜의 핵심이자 프랜차이즈 스타인 김원중과 구승민을 모두 잔류시켰다. 에이스 반즈와 이백이 안타 신기록을 세운 레이예스도 올해 롯데에서 활약을 이어간다. 새로운 변수에 대한 기대감으로 윌커슨 대신 데이비슨을 영입했다. 롯데는 이월부터 본격적인 연습 경기를 통해 실전 감각을 끌어올릴 예정이다. 지난해 스프링캠프의 하이라이트는 지바롯데 마린즈와의 합동 연습 및 친선 경기였다. 올해는 대만 팀들과 연습 경기를 통해 경기 감각을 다진 후 일본 미야자키로 이동해 구춘리그, 구춘 미야자키 baseball 게임에 참가한다.
지바롯데, 세이부 라이온즈, 소프트뱅크 호크스, 오릭스 버팔로즈, 그리고 kbo 동료 두산 베어스와 잇따라 연습 경기를 치르며 새 시즌 준비에 박차를 가할 예정이다.